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살이 쪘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게 좀 호전이 되고 나면은 살 많이 빠져가지고 난 수술 안 받겠습니다. 그런 분도 있는 거고요. 수술 전후에 의료진의 지시에 맞춰서 열심히 본인이 노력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장기전이기 때문에 본인의 정신 상태가 좀 스테이블 하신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이 비만 자체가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생긴 분들 있잖아요. 폭식증이 있다든지. 저 정신과 잘 모르는데요. <laughs> 막 토하고 그 다음에 막 먹고 이런 병도 있고, 사람이 좀 우울하다든지 그 병적으로 비만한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시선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우울증 같은 게 동반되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된 상태에서 하지 않으면은 수술 효과를 최대한으로 보기가 어려운 거죠. 그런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살이 쪘을 수도 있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intervention이 들어가가지고 그런 게 좀 호전이 되고 나면은 살 많이 빠져가지고 난 수술 안 받겠습니다. 그런 분도 있는 거고요. <laughs> 사실 이게 다학제가 우리 병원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우리 병원이요, 진짜 과 간의 협조가 엄청 잘 되거든요. 그래서 뭐 문제 있으면 다 서로서로 전화해가지고 연락하고, 기본적으로는 수술 전에 한 번, 수술 후에 한 번 이렇게 다학제를 하게 되는데요. 수술 전에 기본적으로는 영양팀 선생님들과 그 다음에 내분비 내과 그리고 가정의학과 선생님 오시게 돼 있어요. 물론 저는 꼭 가고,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수술 전에 한 검사에 뭔가 문제가 있다, 동반 질환 같은 것 때문에 뭐 심장이 안 좋다든지 그러면은 그 해당하는 과 선생님도 오시고, 그리고 수술 전에 이제 뱃속에 다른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체 검사하는 거에 뭐 복부 CT 이런 거 포함이 돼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만약에 담석이 같이 있다든지 동반 질환 같은 게 같이 있으면 같이 수술을 할 수 있도록 해당하는 과 선생님들도 오시고 그렇게 되는 거죠. 사실 뭐 아주 특별한 다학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엄청 협조가 잘 된다는 거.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어렵거든요. 서로 다른 과 간에 의사소통이 잘 되고 서로 협조가 잘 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요. 근데 우리 병원은 엄청 잘 되고 있다는 거.